안녕하세요. 김정호의 생명과학입니다. 여러분 10월 모의고사 잘 보셨나요? 체감상 많이 어려웠죠? 낯선 자료도 많이 나오고 준킬러인 근수축과 신경계 전도도 만만치 않았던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뭘 해야 될 시간일까요? 오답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10월 모의고사를 본 거를 바탕으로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수능을 잘 치러야 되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꼭 좋은 성적 거두기로 합시다. 그러면 비킬러 문제를 분석하면서 학생들이 어떤 부분에서 많이 실수를 했고 어떻게 보완을 해야 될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가볼게요. 자, 1번은 정말 쉬웠죠? 자, 가를 보면 물질 대사이고 나를 보면 주변 환경에 따라서 무엇인가 바뀐대요. 이거는 그 환경에 적응하고 진화한 결과겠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나옵니다. 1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2번 봐볼게요. A, B, C는 각각 배설계, 소화계, 순환계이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기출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에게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바로 가볼게요. A에는 인슐린 표적기관이 있다. 여러분, 인슐린 표적기관이 어디죠? 그죠? 간이죠? 간은 소화계에 속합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심장은 B에 속하냐? 순환계에 속합니다. 그래서 니은번이 맞고요. 호흡계로 들어온 산소 중 일부는 B를 통해서, 순환계를 통해서 배설계로 운반되냐. 자, 이 디귿번을 보고 많이 학생들이 당황하고 어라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엔 결론적으로 보면 맞죠? 왜냐하면 호흡계로 들어온 산소는 순환계를 통해서 배설계에 있는 세포들에게 운반되잖아요. 왜 운반돼요? 우리는 에너지를 내기 위해서 세포 호흡을 하고 ATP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세포 호흡을 할 때는 산소가 필요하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세포 호흡은 어디서 하냐? 우리 온몸의 세포에서 합니다. 배설계에 있는 세포에서도 하고요. 소화계에 있는 세포에서도 하고 순환계에 있는 세포에서도 하기 때문에 디귿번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 3번 가볼게요. 표는 병원체 A, B, C에서 두 가지 특징 유무를 나타낸 것이다. 독감, 말라리아, 무좀. 자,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세포 구조로 되어 있지 않은 C는 독감이겠죠. 왜냐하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원생생물에 속한다. B는 말라리아겠죠. 그럼 A는 뭘까요? 무좀이겠죠. 자, 풀어볼게요. 기역은 O 맞죠? 왜냐하면 무좀은 생물이잖아요. 생물의 첫 번째 특징, 세포 구조로 되어 있다. 맞는 거죠.
B는 무좀 병원체 아니죠. C는 바이러스, 독감은 바이러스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4번으로 가볼게요. 그림은 사람의 체세포 주기를 나타낸 것이다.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채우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체세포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 세포 주기에 대한 문제가 나왔을 때마다 선생님이 강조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그 세포 주기가 체세포 주기인지 아니면 감수 분열 주기인지 판단을 하고 문제를 풀어 나가야 됩니다. 그 이유는 디귿번에 있겠죠. 자, 이가염색체가 형성되는 거는 체세포에서 일어나지 않죠. 감수 분열에서 일어나죠. 그래서 디귿번이 틀린 겁니다. 이 디귿번을 헷갈린 친구도 있었겠고 많은 학생이 이가염색체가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면서 흔들리는 친구도 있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멘탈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세포 주기라고 하면 체세포인지 감수분열인지 판단하고 가야 됩니다. 자, 일단 기역, 니은, 디귿 채워볼게요. 기역은 당연히 S기겠죠. 니은은 G2기, M기겠습니다. 기역의 세포에서 핵막이 관찰되냐? 기역은 S기죠. S기는 간기죠. 간기 때는 핵막이 존재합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간기에 속한다. G2기는 간기에 속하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둡시다. 어떤 걸 기억해요? 세포 주기가 나오면 그게 체세포 주기인지 감수분열 주기인지 반드시 판단하고 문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디귿번 때문이에요. 5번입니다. 기초대사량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에너지양이다. 맞는 말이죠. 에너지 소비량이 에너지 섭취량보다 많다. 소비량이 더 많으면 비만이 될 확률이 낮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학생 B는 틀렸고요. 당뇨병은 대사성 질환 맞죠? 고지혈증, 비만 다 대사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어렵지 않았던 문제예요. 6번. 6번은 연역적 탐구 방법이죠. 자, 봐볼게요. 일단 가는 가설이래요. 어떤 가설이에요? 산소의 농도가 높을수록 흡수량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했다네요. 그러고 쭉 보니까 다해서 가설과 맞지 않은 결과가 나왔대요. 그 말은 O2의 농도와 CO2의 흡수량이 아이고야, 반비례한다는 거겠죠? 반비례한다. 이거는 반비례.
자, 그럼 봐볼게요. CO2의 농도가 높은 B는 흡수량이 낮은 거겠죠? 그래서 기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B, 니은은 A. 봐볼게요. 연역적 탐구 방법이 이용되었다. 이거 맞는 거죠. 이거를 어떤 근거로 맞다고 할 수 있냐면 연역적 탐구 방법의 특징 중 하나인 가설에 있습니다. 연역적 탐구 방법은 가설을 이용해서 실험을 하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여기 가는 가설, 나는 실험이기 때문에 기역은 맞습니다. 주변 O2 농도는 종속변인이다. 종속변인은 아니죠. O2 농도는 조작변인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럼 종속변인은 어떤 거에 해당되냐면 CO2의 흡수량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번은 틀렸습니다. 기역은 B고요. 정답은 1번입니다. 2페이지 넘어가서 7번 봐볼게요. 두 종을 혼합배양했다. 그 다음에 하나는 포식자고 하나는 피식자이다. 그러면 A와 B 중에 누가 피식자고 포식자인지 확인해 봐야겠네요. 여기 보니까 그래프를 보니까 A와 B 그래프만 봐서는 포식자와 피식자를 판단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를 봐볼까요? 자, A와 B 중에 누가 더 개체수가 많죠? A의 개체수가 더 많죠. 그래프상으로는 개체수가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그 개체수의 스케일을 보면 A가 더 많죠. 그래서 A가 피식자, B가 포식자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피식자와 포식자의 특징을 좀 알고 가야 되는데 개체수로 따지면 피식자가 포식자에 비해서 개체수가 더 많습니다. 이걸 알고 가야지 A가 피식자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B가 포식자 맞고요. 환경 저항을 받습니다. 환경 저항은 언제나 받고요. 이론적인 상황이 아니라면. 그 다음에 밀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밀도. 자, 밀도는 뭐죠? 면적분의 개체수이죠. B와 A의 면적은 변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개체수로만 밀도를 비교해야 되는데 T1일 때 B의 밀도는 이거죠. 이거. T2일 때 A의 밀도는 이거죠. 뭔가 그래프상에서는 위치가 같아서 비슷해 보이지만 스케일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A가 더 개체수가 많고 밀도가 높습니다. 그런데 디귿번에서는 B의 밀도가 더 높다고 했기 때문에 디귿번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1번. 학생들이 이 디귿번에서 조금 실수를 많이 하고 좀 시간이 낭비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Y축까지 잘 읽어야겠죠? 그래프가 나온다면 그래프가 나온다면 중요한 게 X축과 Y축을 좀 잘 읽어봐야 됩니다. 다음부터 X축, Y축 잘 읽고 그래프를 해석해 나가기로 약속하기로 해요. 8번 봐볼게요. 정상인에게 기억 자극을 주었을 때 체온 조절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기억은 고온 아니면 저온 중 하나다. A는 억제 아니면 촉진 중 하나다. 봐볼게요. 기억을 줬더니 시상하부에서 피부 혈관을 수축시켰답니다. 그러면 열 발산이 어떻게 되죠? 열 발산이 줄어들죠. 열 발산이 줄어들기 위해서는 저온 자극을 줘야 될까요? 고온 자극을 줘야 될까요? 저온 자극을 줘야겠죠. 우리가 춥다고 느껴야지만 열 발산을 늘리고, 열 발산을 줄이고 열 발생을 늘리겠죠. 그래서 티록신을 촉진시키면서 열 발생을 증가시킬 겁니다. 그래서 기역번은 저온이다. 맞죠? A는 촉진이죠. 미리 판단했죠. 그 다음에 혈관이 수축하면 열 발산이 감소한다. 맞죠? 정답은 4번. 10번 봐볼게요. 병원체 기억에 대한 방어작용. 1은 생리식염수를 넣었고 2는 죽은 기억을 각각 주사했다. 1로부터는 혈장을, 2로부터는 혈장과 기억세포를 분리했대. 그리고 실험 과정이 쭉 나와 있죠. 혈장이라고 했어요. 혈장에는 속지 맙시다. 세포가 없습니다. 혈장을 주사해서 2차 면역이 일어나지 않아요. 기역번 A에는 기억에 대한 항체가 있다. 일단 혈장에는 항체가 있을 수 있지만 1번 혈장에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1번은 생리식염수를 주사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역번은 틀렸습니다. 나의 2에서 체액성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 체액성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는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일단 살았죠. 살았다는 말은 항원 항체 결합이 있었다는 거겠죠. 2번 맞죠. 디귿번. 학생들이 디귿번을 보고 약간 좀 당황하고 이게 맞나 싶었을 거예요. 좀 버벅거리기도 했고요. 이런 말이 좀 애매하죠. 기억세포로부터 형질세포로의 분화가 일어났다. 이 말의 뜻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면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되는 거 맞는 거죠. 왜냐하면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분화되면서 항체를 생성해내고 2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산 거잖아요. 그래서 디귿번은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죠. 자, 3페이지 12번 가볼게요. 정상인 A부터 C 오줌 생성량의 변화를 나타내었다. T2일 때 B는 물 1리터를 마시고 A와 C 중 한 명은 물질 기억이 녹은 용액 1리터를 마시고 한 명은 아무것도 안 마셨대요.
A와 C 중에 누가 마셨는지 누가 안 마셨는지 판단을 해봐야겠죠. 기역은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하거나 촉진한다. 그럼 촉진하는지 억제하는지도 한번 판단해봐야겠네요. 오줌 생성량을 보니까 A, B, C 중에서 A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A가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B는 T2일 때 물을 섭취했죠. B가 물을 섭취했다. 그래서 오줌의 생성량이 늘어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요? 물 섭취하면 혈장 삼투압이 낮아지게 되면서 항이뇨 호르몬이 많이 안 나오고 오줌 생성량이 늘어나게 되겠죠. C를 보니까 B와 마찬가지로 물을 1리터를 마셨는데 오줌 생성량이 더 많아졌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C는 ADH가 촉진되는 용액과 함께 물을 마셨기 때문이겠죠. 기역은 촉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역은 ADH를 촉진한다. 맞죠? C 맞죠? 그 다음에 ADH의 농도는 T3일 때가 더 높다. 자, T3일 때가 더 낮죠. 어떻게 알아요? 오줌의 생성량을 보고 알죠. T3일 때 오줌의 생성량이 제일 많잖아요. 오줌의 생성량이 왜 많죠? ADH가 낮아서 수분 재흡수를 덜 해서 그런 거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3번 봐볼게요. 무릎 반사가 일어날 때 여기서 신경 ABC가 나오죠. ABC가 어떤 신경인지 확인해 봐야겠죠. A는 감각신경이에요. 왜냐하면 신경세포체가 중간에 나와 있잖아요. 그 다음에 B와 C는 운동인데 운동에서도 체성과 자율이 있잖아요. 근데 골격근에 연결됐기 때문에 얘는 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A와 B는 모두 척수신경에 속한다. 자, 여기서도 약간 좀 뭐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역번은 맞죠. 어떤 학생들이 어떤 거랑 약간 실수할 뻔했냐면 척수신경을 척수라고 판단을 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척수신경은 말초신경계 중 한 종류이죠. 그래서 기역번은 맞고요. B는 자율신경계 아니죠. 체성신경계에 속하죠. C는 후근을 이룬다. 자, 후근은 감각신경이 후근을 이루는 거죠. 그러면 C는 운동신경이잖아요. 운동신경은 전근을 이룹니다. 정답은 1번. 그러면 14번 볼게요. 가는 탄소순환 과정을 나타내었다. 나는 이 생태계에서 영양 단계 에너지 양의 상대값을 나타내었다. 그 다음에 1, 2, 3은 1차 소비자, 3차 소비자, 생산자 중 하나이고요. 생산자와 소비자 중 하나이다. 가를 봐볼게요. 여기서 A는 소비자죠. B는 생산자예요. 왜 선생님 B가 생산자예요? 그 이유는 자, 소비자와 생산자 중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먹는 친구는 누가 있을까요? 소비자는 먹지 않죠. 생산자가 광합성을 하면서 먹습니다.
그래서 A와 B 결정되고요. 그 다음에 나, 생체 피라미드는 자연스럽게 밑에서부터 생산자, 2가 1차 소비자, 3이 3차 소비자가 되겠죠. 문제 풀어볼게요. 3은 B에 해당된다. 3은 B에 해당되지 않죠. 그 이유는 B는 생산자이고 3은 3차 소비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니은번 1에서 2로 유기물 형태의 탄소가 이동된다. 이거 맞는 거죠. 하지만 학생들이 많이 헷갈렸을 것 같아요. 유기물 형태가 뭔지, 유기물이 뭔지. 유기물은 CHO를 포함하고 있는 화합물을 말하는 거겠죠. 뭐 예를 들어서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근데 이거를 사전 지식으로 알고 있지 않다면 쌤 이거 문제 틀리는 건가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가를 보면 돼요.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탄소가 이동하잖아요. 1은 생산자죠. 2는 소비자고 가에서 그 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니은번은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디귿번 나에서 1차 소비자의 에너지 효율은 10%다. 자, 에너지 효율은 어떻게 구했죠? 전 단계의 에너지 양분의 현 단계의 에너지 양이죠. 그래서 1000분의 100으로 10%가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죠? 5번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그 20번 가볼게요. 식물 군집 A의 60년 전과 현재의 기역과 니은을 나타내었다. 기역과 니은은 총과 호다. 자, 어떤 게 총이고 어떤 게 호인지 판단해 볼게요. 우리는 알고 있어요. 어떤 걸 알고 있냐? 총 생산량은 호와 순으로 이루어져 있다. 즉, 호흡량보다 총 생산량이 더 양이 많은 거죠. 그래서 기역번이 총이고 니은번이 호다. 그 다음에 60년 전에 총이 요만큼 있었잖아요. 호흡량이 요만큼 있고 그럼 그의 차이값이 순이겠죠. 현재도 마찬가지고. 즉, 현재가 순 생산량이 과거보다 좀 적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디귿번을 보면 순 생산량은 현재가 더 많다라고 하는데 틀렸죠. 그 다음에 A의 생장량은 순 생산량 안에 포함되는 거죠. 호흡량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역번, 기역은 총이다. 맞죠? 정답은 1번입니다. 여러분, 개념 문제를 보면서 학생들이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하고 우리가 보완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나는 어떤 부분이 좀 부족했구나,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겠구나 라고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고생 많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